하늘나라에 있는 민식이가 그 부모님을 버릴 겁니다. 왜냐고요? 안녕하십니까. 어쩌다 김쌤, 김쌤입니다. 국회를 통과할 때도 참 말들이 많았고 우여곡절을 겪고 통과를 했는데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는 민식이법. 아니, 세상에 무슨 그런 법이 있노? 전 국민을 전과자로 만들라 하나. 그런 법은 없어져야 돼. 법이 강력해야, 법이 무서워서라도 법을 지킬 아이가, 그런 법이 있어야 그런 사고를 없앨 수 있지. 이런 다양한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왜 이렇게 민식이법에 관심이 많을까요? 우선 그 민식이 부모의 거짓말을 둘러싼 이 진실 공방, 그 다음 나도 그리고 우리 가족도 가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, 뭐가 옳고 그르고 뭐가 참이고 거짓이고를 따지기 이전에 우리가 잠시 잊고 있는 이 소중한 진실, 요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건 바로 불의의 사고로 어린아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. 채 피워보지도 못한 꽃망울이 그대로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지금 그 아이의 이름은 누군가에게는 아주 듣기 거북한 이름이 되고 있습니다. 무엇 때문입니까? 누구 때문입니까? 물론 민식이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 가해자가 죽이고 싶도록 원망스럽겠죠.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어떻게 보면 그 사건의 또 다른 피해자가 그 가해자는 아닌지요. 전혀 의도치 않은 그냥 갑작스러운 돌발스러운 사고로 인해 가지고 어느 날 가해자가 됐고, 그리고 그로 인해서 법적인 처벌을 받고 그의 가정도 엉망이 됐습니다. 우리 이런 경험들이 있지 않나요? 내가 어떤 잘못을 했는데 그 잘못에 해당하는 만큼의 처벌을 받고 비난을 받으면 그걸 달게 받고 감수를 합니다. 그런데 내가 한 저지른 잘못보다 더 큰 처벌을 받고 비난을 받았을 때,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, 와 진짜 나 재수가 없어서, 내가 한 잘못보다 훨씬 더 큰 처벌을 받게 되거나 비난을 받게 되면은 미안하다, 잘못했다, 반성해야 되겠다는 생각보다는 상대에 대한 원망, 그 사람에 대한 비난을 하게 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채널에서 부산 의사 김 원장이라는 분의 영상을 봤는데 불의의 사고로 아이를 잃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그 내 자식을 그렇게 떠나보내게 한 그 가해자가 너무너무 원망스러워서 얼굴도 쳐다보기 싫어서 단 한 번도 마주치지 않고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그 사건을 종결했다고 하는데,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 그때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 것이 너무너무 후회된다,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저는 참 공감되는 영상이었습니다. 어떤 강력한 처벌이나 비난보다도 용서는 그 사람에게 더 큰 울림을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용서할 시간마저도, 용서할 기회마저도 잃어버린다는 거. 민식이 부모님, 지금 민식 사건으로 인해서 가해자가 된 그 가해자를 용서해 주시고요. 그리고 민식이 부모를 비난하는 분들도 민식이 부모를 용서를 해 주십시오. 그리고 국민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 오히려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한다면 그런 법은 당장 뜯어 고쳐야죠. 그게 바로 이 세상을 떠나서 하늘나라에 있는 민식이가 바라는 모습일 겁니다. 그런데 만약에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처럼 민식이 부모님이 지금 한 말들이 전부 거짓말이다, 그럴 경우에는 그 두 사람은 아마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될 겁니다. 왜냐고요? 하늘나라에 있는 민식이가 그 부모님을 버릴 겁니다. 자식을 잃은 부모보다 자식에게 버림을 받는 부모, 세상에 그보다 더 큰 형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어쩌다 김쌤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